그래도 시작을 했으니까 마무리는 해야지요. 오늘은 LA갈비 지방 손질 지옥이네요. 제가 자처한 일이니 누구한테 하소연도 못하겠네요. 오늘 LA갈비 원물 무게는 총 이 점 오 킬로그램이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손질된 지방의 무게는 음, 모르겠어요. 마지막으로 물기 제거와 핏물 제거를 위해서 받침대에 올려놓았어요. 이렇게까지 정성스럽게 핏물과 지방층 제거를 했는데 양념 제조에 실패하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소갈비 양념을 사용했어요. 청정 지역에서 자란 소고기라니까 그에 걸맞게 양념장도 청정 제품을 사용했어요. 그런데 시제품 양념은 진짜 간단하고 편리하네요. 어찌되었든 LA갈비살에 양념이 잘 새우며들도록 꼼꼼하게 양념을 발라줍니다. 보셨나요? 청정한 양념을요. 골고루 잘 버무려 줍니다. 생갈비의 느낌에서 맛있는 양념갈비로 변신 중이에요. 이렇게 양념통에 담아서 잠시라도 숙성시켜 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완전히 만족입니다. 이렇게 준비는 되었으니 먹는 일만 남았네요. 그런데 아직 굽는 일도 남았네요. 일단은 하이에나들이 배고픔에 지쳐가고 있으니 얼른 조리에 들어가야 해요. 먹는 거 준비할 때는 제가 제일 바쁘네요. 갑작스러운 빗소리에 놀라셨나요? 이제 갈비살은 본격적으로 구워지고 있어요. 고기 사이사이 마블링의 지방이 녹으면서 고기의 촉촉함을 유지시켜 줘야 해요. 그래서 센 불에서 고기를 구워줍니다. 그리고 짧은 시간 동안에 자주 뒤집어줍니다. 그래야 고기가 타거나 마르지 않아요. 어느 정도 구워졌을 때에는 마지막으로 종이컵으로 반컵 정도의 물을 부어줍니다. 사실 LA갈비살은 속까지 고르게 굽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해서 양념도 골고루 섞이고 뼈 주변에 고기까지 중간불에서 잘 익혀줍니다. 이렇게 오늘의 요리 엘에이 양념갈비 완성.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도전해보세요.
먹던 거 있지 않냐?
오늘도 맛있는 엘에이 양념갈비 맛있게 먹었어요.
어제 깐 거 있잖아. 버렸나 어제?
내가 알려주는 근거 없는 LA갈비 고르는 방법. 일. LA갈비 한 줄에 뼈가 세 개만 있는 거.
비뼈가 네 개가 있다면 다른 걸 골라라.
이. 뼈의 단면 모양이 넓적하고 한쪽 끝이 뾰족한 거.
비뼈의 단면이 타원형이거나 원형인 것은 다른 걸 골라라.
비행기 날개의 단면 같은 모양을 골라라.